그 여자친구니까 자기가 한 걸로 그냥 허위 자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여학생이 좀 기억이 많이 남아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게 국선 사건이었어요. 국선 사건인데 이제 여학생이 왔어요. 막 삐쭉 말라가지고 슬리퍼 신고 되게 <laughs> 첫인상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. 그 여학생이. 사건 내용은 뭐였냐면 이제 컴퓨터등사용사기죄라고 해가지고, 내용은 이제 <clears throat> 그 여학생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술집에서 이제 핸드폰이랑 지갑을 훔친 거예요. 근데 그 여학생이 남자친구가 훔친 그 핸드폰으로 게임머니를 결제를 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기소가 돼가지고 들어온 사건이었어요. 근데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 여학생이 자기가 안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기록을 보면, 조서를 보면 다 자기가 했다고 자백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뭐냐, 다 했는데 왜 수사기관에서는 했다고 하고 나한테는 안 했다고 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그 남자친구가 이제 그 사건 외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이거 하나만 혐의를 <laughs> 뭐 좀 씌워주면 되지 않겠냐 라고 해가지고 설득을 시켰대요. 그래가지고 그 여자친구니까 자기가 한 걸로 그냥 허위 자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여학생이 자기는 이런 게임 해본 적도 없고 게임 사이트에 가입한 적도 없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너가 이 게임을 하지 않았다? 이 게임 사이트에 접속을 하지 않았다는, 가입을 하지 않았다는 좀 증명할 걸 가져와 봐라 그랬는데 그 학생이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정말로 가져왔어요, 그거를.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좀 이상하잖아요. 게임을 전혀 할 줄도 모르고 가입한 적도 없는 여학생이 게임머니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특이한 일이니까, 아, 이걸로 조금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 여학생이랑 좀 상담을 했죠. 너가 만약에 여기서 무죄를 다투면 다툴 수 있을 것 같은데, 무죄를 다투면 너가 이제 어쨌든 수사기관에 허위 자백을 한 거니까 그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는 해줬죠. 그런 안내를 해주니까 그 친구가 조금 고민을 해보겠다는 거예요. 어떻게 할지. 그래서 하고 연락을 줘라 라고 했죠. 그리고 한 이틀 정도 뒤에 다시 찾아왔어요. 그리고 나서 갑자기 자기가 그냥 죄를 인정하겠다는 거예요.